경찰서 조사 시 진술 실수 방지를 위한 조언은 질문 시 진술 실수를 방지하려면 사전 준비와 명확한 기억 정리가 필수적이며 조사 전 관련 자료와 증거를 검토하고 사건 경위와 자신의 역할을 체계적으로 정리해야 합니다. 긴장 상황에서 추측 발언이나 불확실한 진술은 향후 혐의 확대나 불리한 판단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조사 도중 모르는 내용은 솔직히 모른다고 표현하고 단정적 발언을 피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. 또한 경찰서에서 변호사 조력을 받으면 질문의 의미를 정확히 이해하고 불필요한 실수를 최소화할 수 있으며 필요한 경우 진술서 작성 전 상담을 통해 진술 내용의 일관성을 점검하는 것이 좋습니다. 평상시 사건 관련 메모를 정리하고 핵심 사실만 명확히 전달하는 습관을 들이면 실수를 예방하고 법적 불이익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이러한 접근은 조사 과정에서 신뢰를 유지하고 향후 소송이나 형사 절차에서 불리한 상황을 최소화하는 현실적인 방법입니다.